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31절 말씀부터 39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기록된 바 우리가 종일 주를 위하여 죽임을 당하게 되며 도살당할 양같이 여김을 받았나이다 함과 같으니라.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의 일이나 장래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아멘. 사도 바울은 로마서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미 이루어진 구원과 또 아직 완성되지 못한 구원 사이에 있는 우리 구원받음에 대해서 잘 설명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구원받은 우리들이지만 아직 완성되지 못한 구원 사이에서 우리는 늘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 가지 죄의 도전과 유혹도 있고, 어쩌면 사탄의 음성이 우리를 자꾸만 정죄하고 죄책감 가운데 가두는 일들도 종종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위협도 있고 도전도 있고 유혹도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끝까지 그 구원 안에 견딜 수 있을까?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 말씀 안에서는 어쩌면 구원을 시작한 것이 우리가 아니듯이 구원의 완성도 우리에게 달려있지 않음에 대해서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말씀이 여기에 등장합니다. 함께 읽은 말씀에는 세 가지의 선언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먼저는 31절 말씀에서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고 하는 질문을 통하여 아무도 대적할 수 없다고 한 사실을 자신 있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구원이 완성되는 그날까지 고난을 통해 우리를 예수 닮은 현상으로 빚어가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고난 속에 몰아놓고 내버려두지 아니하심에 대해서 오늘 읽은 말씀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데 어쩌면 누가 우리를 대적해서 우리를 넘어뜨리겠느냐고 자신 있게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걱정이 없다는 선언입니다. 또한 32절 말씀에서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를 죽음에 내어주신 분이시기 때문에 고난을 이기는 데 필요한 모든 것들도 다 선물로 주실 것이다, 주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 확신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그 누구도 대적할 수 없다고 한 자신 있는 선언이 우리에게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아무도 정죄할 수 없음에 대해서 33절 말씀과 34절 말씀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33절은 그렇게 시작하고 34절은 누가 정죄하리요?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죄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누구도 고발할 수 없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무도 대적하거나 고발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아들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미 죄 없다 선언하셨고 의롭다 하셨기 때문에 그 누구도 대적하거나 고발할 수, 정죄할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 아들이 하나님 우편에서 왕으로서 이 세상을 통치하고 계시고 우리를 위해 친히 탄식해서 기도해 주시는 그 성령님과 함께 간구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그 걱정이 없다고 27절 말씀에서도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확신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34절 말씀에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우리가 이러저러한 낙심 어린 생각들을 가질 때마다 그래, 그 예수님이 우리보다도 더 심한 탄식으로 간구하시는 분이시구나. 27절 말씀에서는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는 분이시구나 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바라볼 때마다 우리는 그 어떤 정죄에도 그 어떤 고발에도 자신 있게 고발할 수 없다, 정죄할 수 없다, 자신 있게 선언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우리 모두도 우리의 구원이 하나님에게서 시작되어 너무도 확실하기 때문에 이제는 예수님 의지하여 성령님 의지하여 자신 있게 누구도 정죄할 수 없다고 선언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가지 선언은 아무도 끊을 수 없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은 말씀 35절 말씀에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라고 그렇게 말씀하면서 마지막 39절 말씀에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구원이 완성되는 그날까지 우리의 몸이 속량을 받아 부활의 몸을 입을 때까지 그 영광을 받기 전에 사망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모든 인간에게는 같은 고난, 갖은 고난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의 사랑이 의심될 때도 있고 어떤 때는 스스로 낙오하여 좌절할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여러 가지 고난과 시험과 환난들이 하나님의 사랑이 못 미쳤다는 증거는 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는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근거가 될 수 없다는 말입니다. 어쩌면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에게 예수를 더 잘 믿어보려고 애를 쓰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들이 고백하는 그 신앙 때문에 환난도 곤고도 박해도 기근도 적신과 위험과 칼의 위협 앞에 서는 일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여전히 우리를 붙들고 있다고 한 사실을 오늘 본문은 여러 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37절 말씀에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이 모든 일에 그 어떤 일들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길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당하는 그때에도, 그 순간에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고난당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여전히 그때에도 같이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이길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 사랑의 힘으로 이미 승리를 이루었고 지금도 넉넉히 이겨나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9절 말씀에서는 그 어떤 것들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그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 사랑을 믿고 그 사랑에 우리를 맡겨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의탁해 볼 필요가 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최후의 보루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당하는 여러 가지 일들이 있지만 그 모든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사랑이 변함없이 있다고 한 사실들을 늘 항상 확신하면서 어쩌면 하나님의 끊을 수 없는 그 사랑 힘입어 그 사랑 의지하여 담대하게 아무도 끊을 수 없다, 아무도 정죄할 수 없다, 아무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다고 자신 있게 선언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같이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미 구원받은 우리들, 세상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시험적으로 도전적으로 유혹하며 위협하며 다가올 수 있지만 어쩌면 아무도 대적할 수 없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자신 있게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무엇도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그 누구도 우리를 대적할 수 없다고 자신 있게 선포하며 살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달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여전히 거기에 있기 때문에 그 누구도 우리를 정죄할 수 없다. 그 누구도 우리를 고발할 수 없다. 그 누구도 우리를 죄책감 가운데 가둘 수 없다고 성경이 말씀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그 믿음 가지고 자신 있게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게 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성령님 때문에 우리를 어떤 일들도 우리를 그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자신 있게 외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해달라고 자신들을 생각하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그 복으로 세상 속에 복이 될 수 있는, 세상에 그 복을 전달시킬 수 있는 복의 통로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교회를 생각하며 기도해 주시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구원받을 만한 자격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이 부르셔서, 하나님이 택하셔서 구원의 은총 가운데 두시고 오늘도 그 구원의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의 구원에 들어와 있지만 우리는 종종 그 구원을 의심하며 좌절하며 하나님 회의적이 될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때마다 다시 이 로마서 8장의 말씀을 묵상할 수 있게 하시고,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신 있게 외칠 수 있게 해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우편에 계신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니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외칠 수 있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여전히 우리를 감싸 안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랑에서 그 무엇도 끊을 수 없다고, 그 어떤 것들도 우리를 끊을 수 없다고 자신 있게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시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을 주님이 보호해 주시고 주의 사랑 가운데서 한날을 은혜로 찬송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 앞에 기도한 성도들에게 힘을 주시고, 하나님, 우리를 위해 친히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는 그 성령님을 바라보며 기도의 응답이 확실함을 확신하고 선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